스케줄 때문에 방송사에 온 민우. 민우가 만난 사람은 박경림.
응, 정린이? 야, 나가.
정정이.
지금 중간, 그러니까 둘이 한다는 걸 알게 된 상황이잖아요.
네.
중간 점검은 누가 이겼어요?
민우 씨가 이겼어요.
민우 씨가 이겼어요.
잔액 교환해서 이겼어.
저는 장담하는데 민우 씨가 이겨요.
어.
왜냐면 정린이는 먹는 걸 참을 수가 없는 아이예요. 그리고 지금 살이 굉장히 많이 빠졌다고 언론에 보도가 됐는데 요요가 아주 심해요.
절대.
요요가 너무 심해가지고.
민우 씨랑 어떻게 친하게 되셨어요?
워낙 성격이 좋고요.
음.
그리고 의리가 있어가지고요. 저희가 예전에 팬클럽 창단식이었나요? 그때 민우 씨가 오셔갖고 노래도 불러주시고 게스트로 참여를 해주시고. 아니, 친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친합니다.
저는 친합니다에서 개그를 맡고 있는 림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친합니다에서 냄새를 맡고 있는 <laughs> 민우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거 방송에 나가나요? 난 진짜 하면서도 너무 불안해요.
왜요?
어떤 연예인은 되게 길게 나오고 어떤 연예인은 굉장히 짧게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파악을 했어요.
내 건 길게 나올 거야.
어떻게 해야 길게 나가나 그랬더니 대체적으로 춤을 춘다거나 뭐 행동을 하면 길게 나가는데 이렇게 토크를 길게 하면 안 나가요.
재밌는 거. 막 계속 춤을 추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춤.
경우야. 화이팅 하는 거. 하나, 둘, 셋. 화이팅! 이것만 나간다.
예.
<laughs>